오직 난임만을 연구하는 마리아병원. 결혼 육 년 차. 난임병원에 다닌 지는 삼 년이 지났어요. 이번엔 다행히 공난포 없이 난자 채취를 했고요. 이식 날짜만 기다리고 있는데 불안함을 감추긴 힘드네요. 채취된 난자와 정자가 어떤 과정을 거쳐 이식되는지 알게 되면 안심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아는 대표적인 난임시술 방법은 부부의 몸에서 정자와 난자를 채취해 배아를 생성한 후 여성의 몸에 이식하는 시험관아기 시술인데요. 하지만 이식 전까지의 배아는 자연임신처럼 모체로부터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체외에서 수정된 배아의 성장을 위해서 단백질, 탄수화물과 같은 에너지 공급과 산소, 이산화탄소, 질소 농도와 산도와 같은 환경적인 조건이 아주 중요합니다. 문제는 배아의 성장 단계별로 필요한 환경 요건이 다르다는 점인데요. 최근 한 종류의 배양액이 많이 개선되긴 했지만 원활한 배아 발달이 이루어지지 않을 우려도 있습니다. 국내 최다 시험관아기 시술병원인 마리아병원은 다년간 단계별 맞춤 배양액을 사용한 뒤 배반포 발생률과 시술 성공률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배아에 적당한 자극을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연임신에서 배아는 액체로 채워진 난관과 자궁안을 유영하면서 난관의 주기적인 수축이나 난관세포의 섬모운동 등의 외부 자극을 받는데 이 자극이 배아를 성장시키는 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시험관아기 시술의 배아에서 미세진동 배양 플랫폼을 쓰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미세진동 배양 플랫폼을 도입한 후 난소 저반응군 환자의 배반포 발생률과 임신율 분석 결과에서 의미 있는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난임 의료진만큼이나 중요한 배양기술 시스템. 한 끗 차이가 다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믿을 수 있는 시작, 마리아와 함께하세요. 희망이 생명을 만듭니다. 마리아병원.